세계 운용 규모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천조 원의 한국 연기금은 삼 년 뒤부터는 연금을 위해 실제 주식을 매각하기 시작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일 금요일 누워먹는 세계 경제 소식 다섯 개 시작합니다. 공포 탐욕지수 미국 증시는 사십오로 하락, 코인은 칠십칠로 하락. 일. 스페이스X, 지구궤도 비행 후 귀환 성공. 스페이스X가 달 화성 탐사를 목표로 개발한 대형 우주선 스타쉽이 네 번째 시험 비행 만에 지구 궤도를 비행한 뒤 성공적으로 귀환하였습니다. 대기권에 재진입하는 과정에서 지난 삼월과 같은 폭발은 없었지만 어느 정도 파손된 것으로 알려졌기에 좀 더 연구가 필요하다고도 설명하였는데, 다만 지난 시험들과 달리 약 칠십 분간의 여정 후 폭발 없이 바다에 연착륙할 정도로 기술이 진보되었기에 이번 시험 비행 성공은 우주선 상용화를 위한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고 전하였습니다. 이. 에이아이 수익화 멀었다. 육십팔조 투자에 사조 수익. 실리콘밸리 현지 테크업계에 따르면 올해 오픈 에이아이 매출 예상액은 약 오 점 오조 원으로 기업가치 약 백이십삼조 원 내외로 추정된다는 점을 감안하면 턱없이 적은 수치라고 에이아이의 거품을 꼬집었습니다. 실제 에이아이 열풍에서 수익성이 폭증한 기업은 엔비디아 외에는 드물다는 것인데, 세쿼이아 캐피털은 지난해 에이아이 업계가 엔비디아 가속기 구매에 약 육십팔조 원을 지출했으나 실제 에이아이로 벌어들인 매출은 약 사 점 일조 원에 불과하다는 추산을 내놓으며 점진적으로 매출액이 가시화되고는 있지만 에이아이 수익이 완전히 실현되려면 몇 년은 더 걸릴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에이아이 칩셋 구매비를 제외하더라도 전력 등 운영비가 발목을 잡아 투자 자금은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에 현재 사업구조에서는 이렇다 할 에이아이 수익원 마련이 힘든 빅테크들이 시장에서 외면받기 시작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삼. 부동산 경매 리먼사태 이후 최다 한기. 오월 부동산 경매가 이천십사 년 이후 최대치인 일만 칠천구백삼십 건을 찍으며 경매시장의 한기가 맴돌고 있다 전하였습니다. 정부가 부실 피에프 대출 연장을 멈추라는 지시가 드디어 내려오며 칠월 초까지 부동산 피에프 사업장의 사업성 평가를 시행하고 칠월 말에는 금융감독원의 사후관리 계획을 제출하는 등의 일정을 확정한다 발표하였는데, 본격적인 피에프 구조조정이 시작되면 경매시장에 물건들이 쏟아져 나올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현재에도 아파트, 빌라 등 주거용 건물뿐만 아니라 상가 등과 같은 수익형 부동산 매물도 쌓임과 동시에 빈번한 유찰이 발생하고 있으며 서울의 상가 경매는 전년 동월 대비 두 배 많은 이백삼십칠 건이라는 수와 낙찰률 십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것으로 조사되며 암울하다고 전하였습니다. 이미 검증된 매물조차 시장에서 자체적으로 소화하지 못하며 낙찰가율이 매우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피에프 구조조정을 통해 나오는 매물은 사업이 초기 단계에서 지지부진한 경우가 많아 낙찰가율은 더 낮은 가격으로 형성될 것으로도 보고 있어 경매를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기회의 장이 오고 있는 것으로도 보이는 것 같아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 동해 석유 정말 있나? 기자회견. 동해 심해 석유가스 매장 분석을 담당한 미국 액트지오의 비토르 아브레우 고문은 이 프로젝트의 유망성은 상당히 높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석유가 실제로 매장됐는지 전망하기 위해서는 기반암, 저류층, 덮개암, 트랩 등 네 가지 구조를 갖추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가 분석한 모든 유정이 석유와 가스의 존재를 암시하는 제반 요소가 갖춰져 있다며 실제로 이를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은 시추하는 것밖에 남아있지 않다며 성공률 이십 퍼센트의 수치가 제시된 것은 굉장히 양호하고 높은 수준의 가능성을 의미한다고 말하였습니다.
다만 세계적인 호주 석유개발업체인 우드사이드가 앞서 이천칠 년부터 동해를 탐사해왔지만 이천십구 년엔 캐는 권리까지 가졌음에도 결국 포기하고 떠났고 이십삼 년 보고서에 한국 탐사는 장래성이 없다고 발표한 것이 밝혀지며 말이 많은데 이번 액트지오 대표가 정반대의 얘기로 화자 속으로 올랐지만 직원 수도 적고 회사 주소도 텍사스의 한 가정집으로 되어 있는 등 설왕설래가 많은 상황이라 전하였습니다. 오. 한국 연기금 삼 년 뒤부터 주식 팔아야 한다. 세계 운용 규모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천조 원의 한국 연기금은 이십구 년 국내 주식 비중을 현재 십사 점 삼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줄이기로 발표하였는데 삼 년 뒤부터는 연금을 위해 실제 주식을 매각하기 시작해야 하는 상황이라 국내 주식 비중 축소는 이런 국내 주식 매각을 염두에 둔 조절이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다만 국민연금이 국내 투자 비중을 줄이는 큰 이유 중 수익률이 나오지 않는 장이라 수익률을 위해 해외로 간다는 내용에 단순 수익률만 따지며 그렇게 말하는 게 맞는 상황인지 말이 많이 나오고 있다 전하였습니다. 또한 미국도 이천십 년부터 퇴직연금과 장애연금 등을 운영하는 사회보장국의 적자가 시작되었고 채권을 찍어 막아오곤 있지만 삼십오 년부터 사회보장기금과 고령자 의료보험 등이 고갈될 예정이기에 채권으로 지속 늘어나는 정부 부채와 함께 우려가 커져가고 있다 전하였습니다. 오늘의 한 줄. 엔비디아 씨이오는 에이아이 다음에 올 물결은 물리적 에이아이로 모든 것은 로봇이 될 겁니다라고 말하였고 시진핑 주석에 왜 중국의 유니콘 기업 탄생이 줄어드느냐는 질문에 중국 자금 지원이 첨단 벤처 쪽으로 흐를 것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럽과 캐나다 등은 금리 인하를 확실시하는 발표를 하였으며 세계는 이제 정말 금리 인하의 물결로 가고 있는 게 보이니 이전에 말씀드렸듯 채권, 비트코인, 중소기업, 미국 외의 나라들 등 물결 흐름에 맞는 투자 변화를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일 누워먹는 경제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